안녕하세요. 고난주간 둘째 날인 화요일 아침, 오늘 말씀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이야기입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 성 동쪽에 있는 작은 산으로 감람나무, 즉 올리브나무가 많이 자라는 곳이며 그 산 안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은 올리브 압착기라는 뜻을 가진 아마도 감람산 내에서 올리브 기름을 짜던 곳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마도 마가의 어머니 소유의 동산이었기에 예수님께서 늘 들러서 기도하는 것이 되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셔서 기도하시다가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성전 경비병들에 의해 체포가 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눈앞에 다가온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며 드리는 예수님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졌다는 표현으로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스트레스가 심할 때 실핏줄들이 터지면서 땀구멍으로 피가 흘러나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십자가를 앞에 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어렴풋이나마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가능하면 이 십자가의 고난을 피해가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받겠다는 그런 기도였는데요. 참으로 힘든 기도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가 편하고 잘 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우리가 손해보고 어렵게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는 잘 드리지 못하죠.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온전히 동참하기 위해서 우리 나름대로의 감람산, 즉 겟세마네 동산을 찾아갈 수 있는 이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평소와 같이 내게 이득이 되고 내게 편한 것을 바라던 우리의 기도가 비록 나의 희생이 요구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르겠다는 그런 위대한 기도로 바뀌어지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본문에 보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나타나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도왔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또한 성령님께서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힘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신 주님, 이 고난주간 울려지는 저희의 기도가 그러한 기도를 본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한 기도가 되게 하시고 애끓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진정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아파할 수 있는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